정신옹주 이야기, 왕의 딸을 거절한 남자의 최후. 태종 이방원은 조선의 왕들 중에서도 딸 부자로 유명했어요. 정비 원경왕후에게서만 딸이 4명이 있었고 후궁들 사이에서도 무려 13명의 딸을 두었죠. 자식이 많다 보니 하나같이 시집장가 보내는 일도 보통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문제의 주인공은 정신옹주. 태종과 궁인 출신 후궁, 신빈 신씨 사이에서 태어난 딸이었습니다. 하지만 신분이 낮은 어머니의 출신이 훗날 큰 파란을 일으키게 되죠. 어느 날 태종은 딸의 혼처를 찾기 위해 점쟁이를 보냈습니다. 강원도 춘천의 유지이자 전직 수령이던 이속이라는 사람의 아들을 눈여겨본 것이죠. 하지만 점쟁이가 사주를 보자 이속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희 집안 아들은 궁인 출신의 딸에게 보낼 수 없습니다. 왕의 사위를 거절한 겁니다. 그 말을 들은 태종은 분노로 폭발했습니다. 이속은 곧바로 붙잡혀 감옥에 갇혔고 사헌부의 명령으로 100대의 곤장을 맞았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신분이 서인으로 강등되고 관노비로 전락 재산까지 모두 몰수당했죠. 왕의 딸을 퇴짜 놓은 대가로 가문 전체가 풍비박산이 났습니다. 그 후 정신옹주는 유배 중이던 명문가 윤양의 아들 윤계동과 혼인하게 됩니다. 이 사건 이후 태종은 생각했습니다. 다시는 이런 모욕을 당하지 않겠다. 그래서 만들어진 제도가 바로 간택제도입니다. 왕실의 혼사를 엄격히 관리하고 신분과 혈통을 철저히 따지는 새로운 혼인 제도였다.